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2절에서 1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마태복음 19장을 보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마태복음서에서는 이 사람이 청년이고 또 재물이 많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서는 이 사람을 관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사람은 청년이고 부자이며 또 관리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종교적인 열정, 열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은 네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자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자신이 가진 재물 때문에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이러한 부자 청년의 모습이 조금은 안타깝지만 사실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하신다면 과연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도 결코 쉬운 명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요구를 하신 예수님께서 조금 너무하셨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마가복음 10장 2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말씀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부자 청년을 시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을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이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모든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진짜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시 처음부터 말씀을 살펴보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지 질문했습니다. 그 질문에 예수님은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 위해 계명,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계명입니까? 라는 청년의 다음 질문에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이 청년의 대답을 저희가 주목해 봐야 합니다. 부자 청년은 이 모든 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합니다. 즉 모든 계명을 하나도 빠짐없이 어릴 적부터 지켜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의 대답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 이 청년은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빠짐없이 지켜왔을까요? 이 스스로 자신에 대한 이 청년의 평가는 과연 올바른 평가일까요? 오늘 예수님은 자기 의에 빠져 있는 이 청년을 바라보며 그 청년을 사랑하기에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모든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자신의 삶에 대한 이 청년의 평가가 결코 올바른 평가가 아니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청년은 어릴 적부터 모든 계명을 지켜왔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결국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말 율법을 다 지켰고 그 율법의 정신을 따라 철저하게 살아왔다면 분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꺼이 순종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물질을 더 사랑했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진 듯 보이나 그저 자기 의에 도취되어 살아왔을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청년의 모습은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의 모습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분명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 청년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직 그들만이 유일하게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으며 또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왔다고 자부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고 선택의 징표로서 할례를 몸에 갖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유대인을 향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2절을 보시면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에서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반면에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제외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13절 말씀과 같이 율법을 듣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율법을 준수하며 오직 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자 청년처럼 실상 그들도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온전하게 살아오지 못했습니다. 외형적으로 율법을 준수하는 듯 보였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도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납니다. 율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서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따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면 처음부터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성도 여러분, 율법에 대해서 몰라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에 대해 알 수 없었다면 율법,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다고 심판받는 것은 너무 억울한 일 아닐까요? 그 질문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에서 15절까지 다시 읽어보시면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바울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그 마음의 양심을 주셨습니다. 이 양심을 통해서 비록 율법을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인간은 무엇이 옳고 선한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도 우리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의 위엄이 우리의 양심을 찌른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양심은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소리를 따라 행동하기보다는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의 편의와 이익을 위해 선택하고 행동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도 율법이 없는 이방인도 모두 다 동일하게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그 누구도 스스로 자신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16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은밀한 것도 다 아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감정, 그리고 행동을 다 아십니다. 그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주님 앞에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나는 의로운 자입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주님 앞에 빈손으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날 비록 주님을 위해 헌신했고 또한 수고했다 할지라도 깊이 생각해보면 100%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느새 내 영광을 위해 일할 때가 있었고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 수고와 헌신이 나의 공로로 변질되어 있을 때가 있었음을 저 자신부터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다시 빈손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주님의 은혜와 공로가 아니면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처럼 우리도 참 어리석은 자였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 그 십자가를 통해 베풀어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나성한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주 앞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부정하고 싶지만 감사하게도 우리 안에서 허락하신 양심이 우리가 죄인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이 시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묵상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